아니, 이번에 거제 더샵 아파트가 들어온다고 하는데 아, 주변 좀 같이 들어보려고 불렀지. 내가 드라이브도 시켜주고 맛있는 것도 사줄게. 가자. 정확한 이름은 더샵 거제 디클리브라고 거제 세 번째 들어오는 더샵이래. 여기가 거제에서도 중심, 센터에 있고 이 동네 일군 브랜드 아파트들은 다 여기 들어서는 거야. 더샵도 들어오는 거지. 인프라 같은 것도 잘 돼 있고 앞으로 살기 되게 좋아질 것 같아. 아무래도 주변 교통이 얼마나 잘 돼 있는지 중요하니까 먼저 교통 입지부터 한번 봐보자. 저기 좀 봐봐. 저기가 케이티엑스 역사 후보지 중 하나래. 더샵 거제 디클리브랑 꽤 가깝다. 그치? 아마 여기에 케이티엑스 들어오면 이 아파트도 가격 엄청 오르겠지? 케이티엑스 들어오면 김천까지 이어지는 노선이 생기는 거야. 알아보니까 남해안하고 수도권을 두 시간대에 갈 수 있다고 하더라. 저쪽은 거제시의 서쪽인 거제면이 나오는 방향이야. 저 방향으로는 명진터널이 공사 중인데 이천이십이 년도에 개통 예정이래. 오른쪽으로는 양정터널, 왼쪽으로는 명진터널 통해서 거제 안에서 동서로 이동이 어, 되게 편리해질 예정이야. 지금 이 도로가 거제 중앙로인데 여기 통하면 삼성중공업도 꽤 가까워. 오늘 여기서 맛있는 거 먹자. 내가 사줄게. 다음 장소로 가볼까? 디저트 먹어야지. 요 근처에 시장 있으니까 호떡 사 먹자. 응, 맞아. 백화점, 홈플러스 말고도 여기 엄청 큰 하나로마트랑 씨지브이도 있어. 거제버스터미널도 이 근처에 있고 쇼핑이나 주변 편의시설 가는 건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아. 공원 가서 커피 마시면서 시원한 공기 좀 쐴까? 아, 그래도 오랜만에 맑은 공기 마시니까 완전 좋다. 여기도 진짜 좋지. 내가 맨날 숲세권 타령했잖아. 이 공원 뒤에는 독봉산이 있고 어, 더샵 거제 디클리브 바로 뒤에는 계룡산이 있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단지가 산에 둘러싸여 있는 거지. 내가 알아봤는데 학교는 단지 앞에 초등학교가 생긴다고 하더라고.
내년에 개교 예정인데 아마 여기로 배정될 것 같고, 지금 가는 곳은 고현중학교인데 이 근방에서 가장 오래됐고 명문이래. <laughs> 그리고 고등학교는 상문고등학교가 가까운데 아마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공부 환경 좋을 것 같아. 그치, 집 구하는데 이 정도는 기본이지. <laughs> 오늘 어땠어? 소감 말해봐봐. 그치, 위쪽으로 올라가면 삼성중공업, 오른쪽으로 빠지면 대운조선해양이 나오는 거야. 출퇴근 걱정할 것도 없을 것 같고 부산 갈 때는 거가대교 통하면 금방 갈 수 있어. 아니 무엇보다 여기 거제에서도 진짜 중심 of 중심인 게 대박이야. 오 맞아. 나도 들었는데 브랜드 리뉴얼을 해서 로고가 완전 바뀌고 어, 단지 내 멘디니 패턴 같은 게 적용된다고 하더라고. 오, 그렇게 말해주니까 완전 뿌듯해. <laughs> 처음엔 그냥 위치적으로 중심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직접 돌아보니까 주변 브랜드 아파트들도 많이 들어와 있고 우리 같이 본 것처럼 입지 요소들이 모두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새로운 더샵 브랜드 아파트도 좀 기대되는 것 같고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 다음에도 또 같이 가자고 하면 가줄 거지? 나랑 같이 다니면 좋은 집 고르는 건 정말 걱정 안 해도 된다고. 오늘 같이 와줘서 고마워. 안녕.